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골드를 많이 캐기 위한 추천 사냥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제 골드 사냥터 추천드리는 이유는 3월 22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부스팅 서버가 나옵니다. 이제 기존 유저분들은 부스팅 서버에서 분명 골드 캐릭 또는 지령서용 캐릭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골드 캐릭을 키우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고대 스킬 또는 영웅 스킬 요거를 배워주기 위해서 골드 캐릭을 키우죠. 이제 스킬북 상점에서 고대 스킬, 영웅 스킬 가격을 보면은 합쳐서 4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골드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근데 이제 본캐 골드 같은 경우는 스킬 강화도 해야 되죠. 공허의 기운도 강화해야 되죠. 그래서 골드 쓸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4억이란 골드가 모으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골드용 부캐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저도 이번에 부스팅 서버가 나오면은 이제 골드용 부캐 하나 키울 예정이고요. 이미 고대 스킬이랑 영웅 스킬 배웠지만 또 지령서 이런 것들을 많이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지령서용 부캐 하나 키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골드를 캐기 위해서 테라가드나 트리아 요런 데서 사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몬스터가 어디에 많이 밀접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중요한 점이 뭐냐, 이제 테라가드에서 사냥할 때는 최소 그로스 하천 이상에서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로스 하천 이하인 그로스 농장, 안테라 구릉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가드 지령서가 안 떠요. 이제 몬스터들 아이템들 보시면 테라가드 지령서가 없죠. 그로스 농장 여기도 이제 테라가드 지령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로스 하천을 보시면은 그로스 하천부터는 이제 테라가드 영주 지령서가 나오기 때문에 최소 그로스 하천부터 사냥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골드를 모을 때는 스킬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지팡이의 라이트닝 임팩트나 fireball 요런 거는 광역 스킬이기 때문에 켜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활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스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평타보다는 스킬을 사용할 때 잡는 속도가 더 느리기 때문에 이제 단일 스킬은 사용하지 않고 평타만 사용했을 때 한방컷 나는 몬스터 위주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골드를 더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격전의 들판 여기서는 평타로 한방컷이 나거든요. 자, 몬스터 때리는 거 보시면은 다 이런 식으로 평타로 한방컷이 나죠. 자, 그 다음은 영혼의 숲북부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한방컷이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사냥을 안 하는 게 좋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한방컷이 많이 나는 회색 오크 병영 요런 데서 사냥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골드를 많이 모을 수가 있고 이제 지령서도 많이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평타 한방컷 나는 곳 위주로 사냥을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각 지역마다 어느 위치에 몬스터가 많이 몰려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로스 하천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그로스 하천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데나 가서 사냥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도르강 같은 경우는 몬스터가 많이 밀접은 되어 있지만 이제 정예전사가 골고루 있기 때문에 사실 아도르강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대립의 전초지, 도망자 숲, 안테라 기간지 여기 일반 몹보다 아도르강 정예전사가 이제 HP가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도르강 같은 경우는 정예전사가 있으면은 이제 한방고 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아도르강은 딱히 추천해드리진 않고 일단 안테라 기간지부터 추천해드립니다. 이제 안테라 기간지 순간 이동을 하시고 위쪽으로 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많이 몰려있어요. 지금 심지어 사람들이 잡고 있는데도 몬스터가 많이 몰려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평타 한방컷이 난다 그러면 골드를 좀 많이 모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안테라 기간지의 5시 방향이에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에도 이제 몬스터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아까 위에 이제 사람이 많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별로 사람이 없더라고요. 몬스터가 많이 몰려 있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서 많은 몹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근데 단점이 있다면 이 나무 끼고 사냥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나무 끼고 사냥을 하면은 이제 좀 돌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는 끼고 사냥하지 마시고 나무에서 조금 떨어진 다음에 사냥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자, 그 다음은 도망자 숲입니다. 도망자 숲에서 살짝만 옆으로 오시면 이쪽 공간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에 정예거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예거미 안 잡게 이제 15m 정도 해두시고 아니면 스캔을 꺼두시고 여기서 사냥하시면은 웬만하면 제자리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망자 숲은 여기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은 대립의 전초지입니다. 대립의 전초지 같은 경우는 여기 7시 방향 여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대립의 전초지 몹 중에서 가장 많은 몹들이 몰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기 사냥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채널 왔는데 여기에 사람이 있죠. 다른 채널도 한번 가볼게요. 다른 채널도 왔는데 네, 이런 식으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인기 사냥터라서 사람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사람이 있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요쪽이나 아니면 요쪽에서 사냥을 하시면 돼요. 여기나 여기는 이제 여기만큼 몬스터가 많이 몰려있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여기도 괜찮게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정예몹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예몹이 섞이면은 또 한방컷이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딱히 추천드리질 않고 여기를 가장 추천드리고, 여기가 자리가 없으면 이제 여기나 여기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그린의 황무지. 그린의 황무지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가 진짜 좋아요. 왜냐면 여기에는 이제 몹들이 엄청 많이 몰려 있습니다. 거의 웬만하면 제자리 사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좀 단점이 있다면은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좀 인기 사냥터예요. 지금 하드 채널이라서 사람이 조금 없는 걸 수도 있는데, 자, 1채널 한번 가보겠습니다. 1채널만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작업장 캐릭이 좀 많아요. 그래도 여기 몹이 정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제자리 사냥이 가능해서 여기서 사냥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안테라 사막입니다. 안테라 사막 같은 경우는 이제 6시 방향 보면은 이런 식으로 신전이 있어요. 신전에서 몬스터를 보시면은 몹이 꽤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린의 황무지보다는 그렇게 많이 밀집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도 그린 황무지 자리가 없고 안테라 사막에서 원기컷이 뜬다. 그럼 여기 사냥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얘네는 고급템을 이제 무기랑 또는 장신구를 주기 때문에 분해를 하면은 장신구 조각이랑 무기 조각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사냥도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안테라 오아시스. 안테라 오아시스 한 8시 방향을 보시면은 이제 이곳에도 몬스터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람이 일단 있고요. 여기도 꽤 인기 사냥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난 다른 채널 가볼게요. 다른 채널도 가면은 이제 저쪽에서 사냥을 하고 있긴 한데 여기도 몬스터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컷이 뜬다. 그러면은 꽤 많은 골드랑 지령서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테라 오아시스는 여기를 추천드리고, 이제 테라가들 같은 경우는 무너진 전터, 여기가 가장 몹이 세거든요. 그런데 무너진 전터 같은 경우는 딱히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은 무너진 전터 같은 경우는 몹이 많이 밀집되어 있다 싶으면은 다 정예 주술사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몬스터 밀집되어 있는 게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무너진 전터 같은 경우는 딱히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골드를 가장 벌기 쉬운 사냥터는 안테라 오아시스 여기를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여기서 원캐컷이 안 뜨면은 여기서 가서 사냥하면 되고, 여기도 원캐컷이 안 뜬다 그러면 더 내려가고요. 여기도 원캐컷이 안 뜬다 그러면 여기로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평타로 때렸을 때 원캐컷이 난다. 그런데 최소한 그로스 하천 이상부터 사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회색 오크 전초기지입니다. 회색 오크 전초기지 12시 방향 끝으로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몹들이 밀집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평타로 원기컷이 난다. 그러면 여기서 사냥하면 좋고요. 그 다음은 오크병사 주둔지. 오크병사 주둔지는 여기 끝쪽에 몬스터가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냥하시면 되는데, 오크병사 주둔지는 막 그렇게 몰려있는 데가 있진 않아가지고 오크병사 주둔지는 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 약탈자 소굴 같은 경우도 이쪽에 몹이 좀 많이 몰려있긴 하는데, 약탈자 소굴도 이제 웬만하면 몬스터들이 골고루 몰려있기 때문에 뭐 약탈자 소굴도 그냥 아무데서나 사냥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격전의 들판 같은 경우도 이제 순간이동을 하면은 이쪽으로 와지는데, 여기서 조금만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다 몰려 있어요. 뭐 여기에도 몬스터가 다 몰려 있고, 여기만 보더라도 몬스터가 다 몰려 있죠. 그래서 격전의 들판은 요쪽이나 아니면 여기 숲에도 몬스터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사냥터 같은 경우는 다 그냥 골고루 몰려있기 때문에 그냥 자리만 있으면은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사실 이제 부스팅 서버가 3개월의 시간을 주잖아요. 3개월의 시간을 주는데 골드용 캐릭이 그렇게 높은 스펙을 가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약탈자 소굴, 뭐 오크병사 주둔지, 회색 오크 전초기지 이쪽에 이제 평타로 한 방울 나기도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테라가드, 안테라 오아시스 여기 한방컷 나는 정도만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안테라 오아시스가 아니더라도 뭐 도망자숲, 대립의 전초지, 적어도 그로스 하천. 근데 그로스 하천에서 한방컷 나면서 50레벨까지 찍으려면은 좀 많은 시간이 걸리긴 할 겁니다. 그래서 그로스 하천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최소 대립의 전초지 여기 한방컷 나는 스펙까지 키운 다음에 골드캐릭 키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3개월을 키워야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대립의 전초지 한방컷 나는 스펙으로 이제 여기서 주구장창 사냥하시고 3개월 정도 사냥하면은 충분히 50렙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3개월 후에 50렙 되면은 캐릭터 선물로 캐릭터 선물하게 하면 되죠. 그래도 골드를 정말 많이 캘 수 있는 곳은 안테라 오아시스, 안테라 사막, 그린의 황무지, 여기가 이제 몬스터 경험치도 많이 주고 골드를 많이 캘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더 추천을 드리긴 하지만 그게 힘들다 그러면 대립의 전초지 여기까지만 맞춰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부스팅 서버가 오픈이 되면서 아직 골드캐릭 키우신 분들이 없다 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골드캐릭 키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골드 캐릭을 키워서 캐릭터 선물하고 이미 스킬을 다 배웠지만 이번 기회에 골드캐릭 하나도 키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골드 캐릭이 뭐 제작을 하거나 뭐 이것저것 골드 사용할 때는 많아요. 물약 살 때도 있고 버프템을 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골드 캐릭, 아니 골드가 아니더라도 뭐 지령서 캐릭 이렇게 하나 키워주면 좋을 것 같고요. 지령서도 많이 모으면은 이제 spec up이 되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부스팅 서버가 오픈이 되면은 골드 캐릭 하나 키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골드 캐릭을 키우지 않고 본 캐릭 키우더라도 아마 골드 부족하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준 사냥터 여기서 사냥하시면서 골드 캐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제 히트2뿐만 아니라 프라시아 전기 후원 등록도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 등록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현재 축전 무기 쿠폰이랑 이제 추후에 나오는 장신구 축전 쿠폰 나눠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무과금으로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